안녕하세요. 돌아온 탕자랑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멀고험한 이 세상길 소망 없는 나그네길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것 없는 이 몸. 위로받고 살고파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, 등해지고쉴곳 없어 애초로운 몸, 쓰러지고, 넘어져도 위로할 자 내겐 없었네. 세상에서 버림받고, 귀한 새, 월팡탕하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죄인이을 깨달았네 아버지를 만났을 때죄인이을 깨달았네 눈물로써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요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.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주 예수 찬양하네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주 예수 찬양하네 멀고 험한 이 세상 길 소망 없는 나그네 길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것 없는 이몸 위로 바. 붙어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